안녕하세요. 제스파 도우미 채니입니다. 눕기만 해도 바른 목 누워넥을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누워넥 사용 방법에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누워넥은 본체와 리모컨, 확장형 이엠에스 온열 패드, 젤 패드, 전용 어댑터와 사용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혹시 영상 보시면서 빠진 물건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. 본체를 보시면 바로 이 부위가 목을 스트레칭하는 조절부예요. 이 안에 이엠에스 전극부가 부착되어 있고요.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 어깨 지압점을 시원하게 자극해줄 에어 지압볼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. 그 옆으로 보이는 어깨 받침대와 목 스트레칭 부위에는 온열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목의 중앙 부분에 제품이 잘 위치하도록 이렇게 누운 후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제품의 전원이 켜집니다. 이어서 목 버튼을 누르면 목 스트레칭 모드가 시작돼요. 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목 스트레칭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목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목 스트레칭과 어깨 지압 마사지가 동시에 진행되고 다시 한번 누르면 목 스트레칭과 어깨 지압 마사지는 종료됩니다. 스트레칭과 동시에 이엠에스 마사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리모컨에서 저주파 모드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이엠에스 마사지 대기 상태가 됩니다. 양옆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마사지의 강도를 조절하여 이엠에스 마사지를 받을 수 있고, 여기서 저주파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목 스트레칭과 온열이 추가된 이엠에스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총 세 가지 모드로 변경됩니다. 이엠에스 마사지 중 피부가 건조할 경우 따끔거릴 수 있으니 이때는 로션을 바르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추가로 확장형 이엠에스 온열 패드를 이용해서 복부나 허리 등 다양한 부위의 이엠에스와 온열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구성품과 함께 동봉된 젤 패드를 개봉하고 겹쳐진 젤 패드를 두 개로 나눠주세요. 파란색 보호 필름을 벗겨낸 후 벗긴 면을 이엠에스 온열 패드에 부착해주세요.
이제 본체에 단자를 연결하고 마사지 받고 싶은 부위에 투명 보호 필름을 떼어낸 패드를 부착하고 마사지를 받으시면 됩니다. 목과 양 어깨, 그리고 확장형 이엠에스 온열 패드에서 온열 기능이 작동합니다. 온열 버튼으로 단계를 조절하며 따뜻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누워넥 사용설명 영상이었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 아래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. 다음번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